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십팔 년 삼월 교육청 나형 삼십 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전체적으로는 유리함수의 모양을 띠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질문 같은 경우는 뭔가 이제 수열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요 놈은 수열 파트에 넣어놓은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n이 자연수라고 나와 있고 에프엑스라는 것은 이런 모양으로 등장하고 있는데 한번 같이 한번 점검해 봅시다. 함수 에프엑스가 이런 모양이야. 뭐 x정근선에 해당되는 것은 이분의 p가 될 것이고 y정근선은 이분의 일이 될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일과 오와 삼에 대응되는 함수값들을 요놈들 딱 비교해 봤더니 어, 이렇게 돼 있대요. 에프 일, 에프 오, 뭐 증가함수, 에프 오십삼 감소함수, 뭐 이런 얘기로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 일단은 먼저 기본적으로 자, 밑에까지 읽기 전에 유리함수라는 것은요, 직각삼곡선의 모양으로 그려지긴 하지만 하나의 그래프가 주어졌을 때 성질은 한 가지예요. 자, 어떤 얘기냐면 뭐 가볍게 선생님 얘기 딱 봐서 이렇게 그냥 그렸어요. 요 안에서 뭐 K값이 양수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거 그냥 감소함수예요, 여러분들. 그 다음 만약에 요 놈 안에서 어 이렇게 K값이 음수다라고 한다면 실제로 이거 증가함수입니다. 그냥 그래프가 두 갈래로 나눠져 있을 뿐인 거인 거지 성질이 두 가지가 혼재되어 있는 것은 아니야. 실제로 이차함수 같은 경우는 내려가다 올라간다, 감소 구간, 증가 구간, 올라가다 내려간다, 증가 구간, 감소 구간이 하나의 그래프 안에 또 존재하고 있는 것이긴 하지만 실제로 유리함수 같은 경우는 성질은 그냥 한 가지예요. 일단 그거 생각하시고, 그래서 이 뭔가 일과 오에 대응되는 함수값, 오와 삼에 대응되는 함수값 이런 것들이 단순한 증가 감소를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위치에 따라서 뭔가 이것이 이 점근선의 포인트를 얘기하는 거라는 거를 살짝 의심하면서 여러분들이 넘어가 주시면 조금 수월할 수 있어. 자, 우선은 그렇다라는 거고요. 자, 이어서 가볼게요. 자, 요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하는 자연수 p의 최소값이래요. 자연수 p의 최소값을 m이라고 하자. 그러면 자연수 p가 뭐 구해지겠네요. 구해보면 될 거야. 그건 좀 이따 확인해보고, 확인해보고. 왜 이렇게 말이 꼬여? 자, 그 다음 단계. 자연수 n에 대하여 p가 m일 때. 그럼 이곳에 있는 p가 어디 있는 거야? 네, 좋습니다. 일단 p가 m이래요. 이 p값이 m일 때. 아, 그럼 여기 있는 p에다가는 m을 집어넣은 거고. 그럼 요 놈일 때 함수 에프엑스와, 아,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요 p 자리에 m 값을 일단은 구해서 넣으란 얘기네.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놈이 존재하고 지엑스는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데 여기를 봤더니 이 g라는 놈하고 f라는 놈이 합성이 되어 있네. 아, 그러면 m 값을 구해서 그것이 p라고 했으니까 이곳에 그 값을 넣으면 n만 남게 되고, 그리고 에프 오는 여기다 오를 집어넣고, 그럼 또 이것도 g도 유리함수가 되는 건데 그것도 뭔가 함수값의 관계가 있나 보구나. 그거네. 어때? 자, 선생님이 이제 너무 많이 갔거든요. 지금 이제. 자, 그 밑에 거는 아직 안 읽었어. 아직 안 읽었다, 이제. 우선은 얘를 어디까지 여러분 먼저 보여줄 거냐면요. 그냥 요 단계에서 일단은 n값부터 한번 찾아볼게. 요 과정에서 선생님이 n값부터 한번 찾아볼게요. 그럼 이 그래프를 먼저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해야 된단 말이야. 자, 그럼 에프엑스라는 놈은 어떻게 되느냐?
이엑스에다가 마이너스 p, y 점근선은 얼마가 되는 거냐면 그냥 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 쉽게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x 점근선에 해당되는 이분의 p가 됩니까? 네, 좋습니다. 그것을 요 놈에다가 넣어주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어, 이분의 p 플러스 이엔이다. 뭐 이런 모양 되는 건가? 그 정도. 그래서 그냥 어, x점근선에 해당되는 이분의 p의 값을 여기다가 집어넣었다. 근데 어차피 우리는 p값도 자연수고 이것도 자연수니까 사실 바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요 k 자리에 해당되는 요 놈이 플러스가 된다라는 거는 그냥 쉽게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어요. 그 정도는 괜찮지? 자, 그러면 일단은 너는 플러스라는 거를 이제 생각하고 넘겼고, 그럼 이제 이 내용을 에프 일, 에프 오, 에프 삼이라는 함수값을 이곳에다가 어떻게 담을 것인지를 생각을 해봐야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그래프가 당연히 그려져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어차피 p는 자연수니까 이분의 p라는 놈이 있다고 생각을 해버리세요. 이곳에 그냥 어, 이분의 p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이분의 p, 이분의 일만큼 이동한 거니까 뭔지 모르겠지만 적당히 이분의 일 이곳에다가 찍었다고 칩시다. 너 이분의 일이야. 너 이분의 일 딱 찍었어 이제 이렇게. 그럼 요 놈에 대해서 그래프가 그려지게 될 거라는 거죠. 이곳으로 뭐 그려지게 되는 놈하고 뭐 이곳으로 그려지게 되는 놈하고 뭐 굳이 영을 한번 넣어볼까요? 영을 집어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p에다가 이분의 일보다 크다 작다 이런 거 따져야 되는 거니까 그냥 버려. 마이너스 p분의 뭐 대충 음수가 나올 것 같긴 해요. 그냥 그런 거는 여기서 지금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들은 아니다. 자, 이제 내가 여기 등장하는 일과 오와 삼에 해당되는 요 놈들의 함수값을 비교를 할 건데 여러분들이 이제 위치를 한번 잘 잡아봐. 자, 무슨 얘기냐면 선생님이 이곳에다가 일을 잡았고 이곳에 삼을 잡았고 이곳에다가 이제 오를 잡을 거란 말이야. 여기에 x값이 일이 있고 x값이 삼이 있고 x값이 오가 있는데 요 놈들이 적당히 이곳에 대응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 얘네들이 대응되면서 요 놈들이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되려나 라는 느낌이 있단 말이야. 엑스 일은 당연히 여기 있을 건데 얘가 여기 있을 건지 아니면 이렇게 움직일 건지 모르는 건데 이미 답이 그냥 딱 결정이 돼버리죠, 여러분들. 무엇을 얘기하고자 하는 건지 느낌이 왔을 거야. 자, 얘가 말하고자 하는 건 뭐냐. 에프 일에 대응되는 놈, 여기 일이죠? 제일 밑에 있습니다. 삼에 대응되는 놈 제일 위에 있어요. 오에 대응되는 놈 이렇게. 즉 일의 위치와 삼의 위치와 오의 위치를 딱 찍어줬을 때 바로 요 놈들 사이에 이러한 관계가 만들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얘가 얘기하는 관계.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건 뭐냐? 결국 이 이분의 와와와와 자, 이 이분의 p라는 요 점근선은요. 요 점근선은 결국 일보다는 큰 곳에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 무엇입니까? 삼보다는 작은 곳에 있어야 한다. 이거 말해주려고 하는 거고, 그럼 우리는 p값의 범위가 얼마? 이부터 육까지라는 거. 그래서 바로 자연수 p의 어떤 값이니까? 네, 최소값이에요. 그러면은 이분의 p에 해당되는 일보다는 앞에 있고 삼보다는 뒤에 있어야 되는 거니까 최소값이니까 그냥 이거보다 앞에 있다라고 하면 되겠네. 지금 선생님 그럼 삼보다는 뒤에 있는 게 분명하죠? 맞아요. 그럼 p값은 바로 얼마 되겠다? 그 최소값은 삼이 되겠다. 일단 이 문제에서는 이거를 먼저 찾으라는 얘기예요. 어때? 괜찮죠? 그냥 뭐 사실 이분의 p가 꼭 삼보다 뒤에 뭐 이런 거 잡는 것보다 일단 일보다 너는 무조건 앞에 있어야 돼. 얘는 그것을 말하고 싶었던 거야.
자, 그리고 우린 이곳에서 찾아놓은 에프 일과 에프 오와 에프 삼 사이의 관계가 있는 건데, 자, 선생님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에프 일, 에프 삼, 에프 오에 대응되는 이 함수값들을 각각을 그냥 좀 보기 편하게 너 알파, 너 베타, 너 감마 그냥 이렇게 일단 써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떤 과정들, 네, m값을 찾아보기 위한 이 과정들에 대한 너의 역할은 끝났어. 그럼 잠깐 여기에 가 있으세요. 딱 요 놈인 거야. 그냥 이거 원했던 거야. 그러면 우리는 에프엑스라는 식은 조금 이제 완성도 있게 쓸 수 있습니다. m값이 바로 뭡니까? p값이라고 나와 있거든. 그럼 이거 p자리에다가 아, 그럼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될 것이구나. 되셨죠? 그 다음 무엇입니까? x 플러스 이 엔이구나. 뭐 요 정도까지 일단은 써놓자. 왜냐면 어, 필요할 것 같긴 하거든요. 이런 얘기죠. 에프 일에 해당되는 값은 일에 해당되는 값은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되잖아. 일 집어넣으면 뭐 마이너스 이 엔, 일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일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이 엔 플러스 일이다. 자, 또 하나. 이제 에프 삼을 넣어본다라고 한다면 삼을 집어넣는 거죠. 삼이 육에서 그럼 너는 삼분의 이 엔 플러스 삼이구나. 그 다음 에프 오에 해당되는 놈은 오를 집어넣었어. 오, 이, 십이죠. 그러면 칠분의 이 엔 플러스 오구나. 뭐 요 정도까지는 우리가 보여줄 수 있잖아. 왜? P값이 m으로 정해졌죠. m을 찾았죠. 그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까지 우리가 이 첫 번째 과정에서 보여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괜찮죠? 자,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어떤 거냐면 Q에 대한 해석을 해주는 단계인데, 그러면 음, 지엑스라는 놈을 보니까 얘는 x 플러스 q, 그 다음에 y 점근선은 이, 그 다음에 q, 요 놈 딱 넣었더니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이큐라고 그냥 쓸까 이렇게? 네, 좋아요. n 마이너스 이큐 뭐 여기까지 왔어. 괜찮지? 그러면 지엑스의 그래프가 뭔지는 모르는데 우리는 알파, 베타, 감마 사이에 요 관계인 거 이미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에프 일 알파. 그러면 이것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게 되면 G에 대해서 에프 파이브는 무엇입니까? 베타라고 정했어. 자, 또 이 G에 대해서 에프 삼에 해당되는 것은 감마라고 정했어. 그죠? 자, 그 다음에 요 놈에 대해서 지에프 원은 알파라고 정했어. 근데 알파와 베타와 감마 사이에는 일단 이런 관계가 만들어진 상태야. 그냥 선생님이 F 대신 알파, 베타, 감마로 그냥 쓰고 나서 실제로 알파, 베타, 감마는 알파, 베타, 감마일 거예요. 그치? 근데 그거 쓴 거야. 그럼 딱 가운데 베타에 대응되는 함수값이 제일 작고 또 그 다음에 뭡니까? 알파에 대응되는 가장 작은 x값에 대응되는 함수값은 제일 크고 그것을 여러분들이 찾아내야 된다는 거야. 됐죠? 누구? 이 지엑스의 그래프의 해석을 통해서. 그러면 지엑스 그래프 이쪽에다 선생님이 딱 가볍게 그려놓고 그럼 점근선은 뭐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q니까 어차피 마지막 읽진 않았지만 자연수 q의 개수라고 했으니까 그럼 이곳에 이 Q가 마이너스 Q가 정해져 있고요. 그 다음 적당히 어떤 곳에 이곳 어딘가에 이가 있구나. 뭐 요 정도 생각할 수 있겠다. y정근선은 이가 되는 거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게 어떤 거냐면, 선생님 그러면은요, 얘가 이런 모양으로 그려지게 될지 아니면은 양수 방향, 이 일, 삼 방향으로 그려, 와와와와, 쏘리. 이렇게 그려지게 될지 이 방향으로 그려지게 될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거 필요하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알파, 베타, 감마. 그럼 여기에다가 또 똑같이 우리가 처음에 정했던 것처럼 알파, 베타, 감마. 자, 좀 예쁘게 쓰자. 베타, 감마. 너 알파 지점, 너 베타 지점, 너 감마 지점인데, 자, 순서는 이렇게 해놨어. 자, 그렇게 해놨어. F 다시 한번. 자, 에프 일 알파. 그 다음에 에프 오 베타야. 그치? 베타야. 그 다음에 에프 삼 감마야. 다시 한번. 너 알파, 너 베타, 너 감마야. 맞죠? 그거 잘 보시고. 알파, 베타, 감마 지금 또 뒤집어져 헷갈리면 안 된다. 알파, 베타, 감마로 썼다고 해가지고. 자, 그러면 일단은 순서는 여기에서는 알파가 에프 원 알고 있죠? 베타는 에프 오, 감마는 에프 삼인 거 우리 알고 있어. 그치? 자, 그 알파, 베타, 감마의 순서는 어차피 이렇게 정해져 있어. 제일 작은 놈 이미 정했다 우리가. 우리는 이걸 찾는 거야. 알파에 대응되는 놈이 어떻게 되게? 제일 작은 게 아니고 제일 큰 게 되고. 그러면 알파에 대응되는 게 요 놈에 대응되는 게 제일 크려면 뭐지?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러면 이 그림을 생각하게 되면 왜? 제일 커야 된다잖아. 그럼 이 그림이 돼야 되는 거란 말이야. 알파, 베타, 감마 순서는 이미 정해져 있는 거니까 크기 순서 알파, 베타, 감마. 지금 이 자리에 다시 한번 뭐야? 얘가 에프 원을 해당되는 건데 우리가 지금 이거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 이 순서 그냥 그대로 쓴 거다. 합성한 거니까 이제 G로 넘어온 거야. 잘 보셔야 돼. 근데 예를 보면 알파가 큰 건 맞아. 근데 감마가 작거든. 근데 이쪽으로 보내게 되면 알파가 큰 조건을 어떻게 됩니까? 조건이 파괴돼 버려. 되셨지? 즉 확인하라는 게 뭐냐면 그러면은 요 놈이 아 왜? 처음에 이 방향 그린 이유는 우리는 엔 마이너스 이 큐 이게 음수인지 양수인지 사실은 아직 몰라. 그렇잖아. 그러면 혹시라도 여기서 말하고자 한 게 이 엔 마이너스 이 큐라는 요 놈이 혹시 음수가 되어서 이런 그림을 말하고 싶었던 건가? 오케이? 네, 느껴지죠, 여러분들. 즉, 그럼 여기서 또 말하고자 하는 건 알파가 이곳에 있고 베타일 때가 제일 작은 놈이니까 알파일 때 함수값이 제일 어떻게 되고 커지고 알파에 대응되는 거. 그 다음 베타에 대응되었던 베타에 대응 함수값 제일 작은 곳에 있고 감마에 대응되는 함수값은 그 중간에 껴있고. 네, 이거 말하고 싶었던 거야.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서 이 과정, 그러니까 합성된 거 모양 때문에 긴장들 많이 하긴 해. 그랬더라, 선생님 보니까. 자, 하지만 여기에서 비교 패턴을 이해했다라고 한다면 이거를 비교하는 거 어렵지 않죠. 그치? 그럼 이제 이곳에 숨어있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끄집어내야 되는 거야. 자, 이제 마지막 단계 가볼게요. 우리가 최종적으로 원하는 건 뭔데요? 결국 이 과정을 통해서 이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자연수 Q의 개수가 Q가 딱 봤더니 아, 이 Q가 N값에 따라서 개수가 달라지나 봐. 왜? 이미 이것만 보더라도 Q값이 선생님 이분의 n보다 크다라는 게 딱 구해지는데요. 오, 그럼 여기서 무엇을 하고 싶은 걸까? 그래서 알파하고 감마하고 베타가 필요했었나 봐. 무슨 얘기? 선생님 그럼 여기서는 자, 지우개를 잠깐 지울게요, 여러분들. 빰바라밤밤밤. 그럼 여기서는 이 마이너스 Q라는 요 띠끼가 알파에 해당되는 값은 무엇입니까? 네, F 알파 이거였잖아. 마이너스 이엔. 와우. 이거 말하고 싶었나 보구나. 근데 선생님이 베타를 여기 잡긴 했는데요. 어차피 베타 양수는 맞거든요. 그러니까 좀 요 상황에 대한 그림을 뭐 굳이 정확히 그린다라고 한다면 실제로 이 베타는 영보다, 자, 이 그림에 대한 정확도를 위해서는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 이거는 선생님이 위치를 찾는 과정의 그 계산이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실제 그림은 이런 그림이었나 보다. 어, 이 베타라는 놈은 실제로 영보다는 어떤 곳에 있는 거야? 우리는 마이너스 Q가 음수인 건 분명한 거고 요 놈이 영보다는 어떤 곳에? 베타는 실제로 큰 곳에 있겠죠. 왜? 베타 자체가 말하는 것은 칠분의 이엔 플러스 오니까 이미 양수인 게 분명하잖아. 그렇죠. 결국 이런 상황들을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괜찮아? 오케이. 그러면 뭐 굳이 마이너스 Q가 베타보다 작다라고 쓸 필요는 없겠다. 왜? 마이너스 Q는 이미 영보다 작은 곳에 있는 걸 우리가 확인하고 계산하고 있는 거 아니야. 자연수기 때문에. 그러면 Q가 자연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Q는 음수입니다. 그럼 알파라는 놈이 마이너스 Q보다만 뒤에 있으면 된다. 그럼 이걸 풀어줬더니 이 Q값의 범위가 어떻게 되느냐? 어허, 이엔 플러스 일보다 작아지는구나. 이런 얘기가 될 것이고 여기서 하나 더 잡아줬죠. 밑으로 당겨와 버릴게요. 써놓고 밑으로 당겨옵니다. 아, Q값은 이분의 n보다 크구나. 그런 얘기네. 할만하죠? 좋았어. 자, 선생님 공간상 요놈들 이제 옆으로 보낼 텐데, 자, 우리가 몇 번까지 가는 거냐면 결국 이 Q값의 범위가 n에 대한 식으로 굉장히 예쁘게 표현이 됐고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우리는 n값에 따라서 이제 에이엔이 어떻게 되느냐만 확인하면 되는 건데 일 항부터 이십 항까지 그냥 n이 일일 때부터 n이 이십일 때까지 그 사이에 존재하는 q의 개수를 각각 세어주세요. 이런 얘기인 거죠. 그럼 이 개수를 세는 거는 조금 음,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노가다라 그러죠. 뭐 그런 방법으로 갈 수도 있는데 사실 요 정도에 해당되는 것들, 뭐 이분의 n, q, 이렇게 바로 가자. 어차피 여러분들 이거 그 홀수일 때랑 짝수일 때에 따라서 개수 셀 줄 알잖아. 물론 n에다가 일 집어넣고 개수 이 집어넣고 아마 지금 얘는 이분의 n꼴로 나와 있기 때문에 홀수번일 때 짝수번일 때 개수 분명히 달라질 거거든요. 그래서 홀수끼리 짝수끼리의 규칙이 존재할 거란 말이야. 근데 그거를 한번 어 같이 세련되게 한번 가보자. 어떤 얘기냐면 내가 만약에 이곳에 n자리에다가 이 케이를 집어넣었다고 생각해볼까 한번? 그럼 a의 이 케이 구할 거란 말이야. 그럼 a의 이 케이를 구하는 과정은 뭐냐면 이분의 이 케이. 자, 그냥 짝수라고 가정한 거예요. Q. 그러면 사 케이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그냥 되거든요. 그럼 K부터 시작해서 이 Q 값이 사 케이 플러스 일이 되는 거니까 개수를 세보게 되면 뭐냐면요. 어, K 플러스 일부터 시작해서 딱 사 케이까지 이렇게 가게 돼요. 괜찮지? 그러면 K 플러스 일부터 사 케이까지 가는 거니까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했던 에이케이에 해당되는 놈을 만약에 계산한다 라고 한다면 얘는 사 케이에서 얘를 빼고 하나 더 해주는 거죠? 그럼 얘의 개수는 바로 뭐가 될 거냐면 삼 케이라고 쉽게 떨어져요. 그럼 우리는 뭐냐면 짝수 번째 항을 찾아버린 거야. 자, 그럼 이번에는 어떤 거냐면 색깔 바꿔서 만약에 요 놈을 가지고서 이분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다. 홀수 번째라고 생각을 해버려요. Q. 지금 여러분들 이게 여기가 자연수로서 예쁜 꼴이 아니고 이분의 n으로서 짝수일 때와 홀수일 때의 개수가 자연수의 포인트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냥 선생님이 다이렉트로 일반화를 시켜버린 겁니다. 그럼 이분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 Q가 된다. 요 자리에다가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을 딱 넣어주게 되면 사 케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걸로 계산이 될 거고요. 그럼 이곳에 존재하고 있는 마찬가지로 또 Q의 개수를 센다라고 한다면 이 자리는 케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K보다 작은 숫자거든요. 그러면 자연수 Q는 K부터 시작해서 K 플러스 일, 사 케이 마이너스 일이 되기 직전이니까 사 케이 마이너스 이까지 갈 거라고 생각하면 돼. 사 케이 마이너스 일 이거 어차피 자연수란 말이야. 그 전 자연수까지. 선생님 이런 식으로 꼼꼼하게 세라 그랬죠? 그럼 우리는 A에 대해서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다. 요 놈을 만약에 계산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주면 되겠느냐? 사 케이 마이너스에서 K를 빼고 뭐 해주는 거예요? 하나 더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삼 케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것으로 마무리가 일단은 될 거고. 되셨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얘기할게. n에다가 일부터 시작해서 넣은 다음에 규칙 찾게 되면 홀수끼리 짝수끼리 등차수열 나온다. 근데 선생님이 그거 대신 그냥 지금은 어, 짝수번일 때하고 홀수번일 때로 그냥 일반화를 시킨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계산은 마무리가 어떻게 되냐면 자, K가 일 항부터 이십 항까지 우리는 에이케이를 구할 건데 이것을 K가 일 항부터 십 항까지 우린 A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 A의 이 케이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되셨죠? 자, 그런데 이미 우리가 계산한 바 일 항부터 십 항까지 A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은 삼 케이 마이너스 일인 거 확인했고요. A의 이 케이는 삼 케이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럼 아, 넌 그럼 볼 것도 없이 바로 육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구나.
즉 육 곱하기 오십오. 왜? 시그마 쓰게 되면 바로 뭐가 됩니까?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그냥 합이 되는 거죠. 육이 될 것이고, 그리고 얼마? 십, 육, 오, 삼십, 육, 오, 삼십. 그래서 우리가 찾는 값은 깔끔하게 삼백이십으로 마무리가 된다라는 거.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결론은 답은 그냥 삼백이십이라는 거고요. 어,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 문제가 결과적으로 이 여기까지 봤을 때는 짧은 건 아니야. 그건 인정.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거냐면요. 초반에 정리 한번 다시 갈게요. 그러니까 이 함수값을 풀어나가는 요 과정 있죠. 함수값을 잡아가는 과정들. 이것이 바로 점근선의 위치를 파악하기 위한 그런 노력이었다라는 걸 안다라고 한다면 사실 이 뒤로 연결되는 이제 요 놈이 되겠죠. 요 놈으로 연결되는 과정들, 여기에서 대신 알파, 베타, 감마로 잡았던 것들 또 앞뒤 절대 헷갈리지 마시고 여러분들 시험 보다가는 순간적으로 헷갈릴 수는 있어요 여러분들. 대신 그래도 어, 어쨌든 헷갈렸을 경우에는 답이 도출이 안 되거든요. 삼백이십이 안 나온다는 게 아니고 이런 과정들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그 알파, 베타, 감마의 위치를 잡은 상태에서 또 G를 가지고 앞에서 있던 똑같은 형태의 함수값을 비교한다 라는 것만 파악했다면, 그리고 최종적으로 자연수 Q, 결국은 요 놈을 여러분들이 확인했다면 결국 Q값이 n에 관한 식으로 n에 대한 범위로 정리가 될 것 같네 라고 한다면 이 포인트를 잡아냈다 라는 과정이 어렵진 않겠죠. 순서 보이시죠? 네, 찾아주고 Q값의 범위, 결국 자연수 Q의 개수를 우리가 이제 뭐라고 했습니까? 에이엔이라고 했다. 대신 이분의 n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n이 무엇일 때? 짝수일 때와 무엇으로? 홀수일 때로 구분해서 선생님이 일반화를 시켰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